계단을 오를 때 엉덩이 힘이 잘 들어가지 않고 무릎이 불편한 분들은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계단을 올라갈 때는 무릎을 쓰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발, 무릎, 고관절 모두 사용해서 내 체중을 들어 올리는 동작입니다. 이 상황에서 고관절, 즉 엉덩이에 힘을 잘 주지 못하면은 내 체중이 무릎으로 많이 쏠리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동작이 반복되게 되면은 무릎에 불편감이 생길 수밖에 없죠. 즉 고관절을 잘 못 써서 보상작용으로 무릎에 과사용이 일어나게 되면은 무릎이 불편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고관절을 더 잘 쓸 수 있느냐? 첫 번째는 체중 이동입니다. 이 상태에서는 뒷발에 체중이 실려 있죠. 이 상태에서 갑자기 이렇게 들어 올리게 되면은 이쪽에 힘이 전혀 들어가지 않고 무릎으로만 힘이 다 들어가게 됩니다. 우선 앞쪽에 있는 발에 체중을 다 실어야 돼요. 체중을 완전히 다 실은 다음에 올라가셔야 되고, 뒷발에 있는 체중이 앞발로 충분히 넘어가기만 하면은 이 정도만 돼도 엉덩이에 자극이 조금 느껴지실 거예요. 참고로 상체를 세우는 것보다는 골반을 접어서 살짝 숙여주는 게 엉덩이 쪽에 자극이 훨씬 더 잘 옵니다. 이 상태에서 올라가기만 해도 엉덩이 힘이 더 많이 느껴지고 상대적으로 무릎에 부담이 떨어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두 번째는 고관절을 끼우는 겁니다. 체중 이동을 하더라도 고관절이 잘 끼워지지 않는다면은 올라가도 엉덩이 힘이 잘 느껴지지 않는데요. 고관절을 끼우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앞으로 무게중심 이동을 한 상태에서 사타구니를 접는다고 생각하세요. 골반을 돌려서 사타구니를 접는다고 생각하시고 골반을 조금 돌리면은 사타구니가 접히는 게 느껴지시고, 접힘과 동시에 엉덩이에 자극이 들어오는 게 느껴집니다. 체중 이동을 하고 골반을 돌려서 사타구니를 접어서 엉덩이에 자극이 느껴졌을 때 그대로 올라가게 되면은 무릎 쪽에는 거의 부담이 없이 엉덩이로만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해당 동작은 계단을 오를 때도 마찬가지고 천국의 계단 같은 운동을 하실 때도 항상 무게중심 이동, 사타구니 접기, 올라가기, 무게중심 이동, 사타구니 접고 엉덩이 텐션 느껴지면 올라가기, 이런 식으로 하면은 무릎에 전혀 부담 없이 고관절을 잘 쓰는 정상적인 움직임으로 계단을 오를 수가 있습니다.